다음 그림에서 두 삼각형이 닮음일 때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두 삼각형이 닮았으니까 일단 닮은 비를 찾아와야겠죠. 자, 대응변의 길이비가 곧 닮은 비니까 닮은 비가 1대 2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선분 BC의 길이 구할 수 있겠죠? 20은 1대 2. 자, 계산하면 2BC가 20이니까 양변을 2로 나눠주면 BC가 10cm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 구할 수 있겠죠? 구해봅시다. 그러면 6 더하기 10 더하기 8. 그러면 얘가 14니까 24cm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정답 24cm입니다. 다음 그림에서 두 사각형이 닮음일 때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시오. 보니까 사각형 ABCD와 사각형 HGFE가 닮았대요. 자, 그럼 봅시다. 이제 우리 닮은 비 찾아와야 되니까 대응변이 나타나 있는 선분 BC와 선분 GF. 자, 그럼 8대 4니까 대응하는 변의 길이비가 2대 1. 이 두 도형의 닮은 비가 2대 1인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선분 AB의 길이, 즉 X의 값을 구해봅시다. 그러면 선분 AB 대 HG는 2대 1이죠. 그럼 HG의 길이는 2고 그 다음 얘가 X니까 X 대 2는 2대 1. 자, 계산하면 X가 4가 되겠죠. 일단 X의 값은 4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각 H의 대응각은 각 A가 되겠죠. 근데 각 A가 몇 도요? 120도예요. 자, 그래서 각 H는 각 A와 크기가 같은데 얘가 120도야. 그럼 Y는 120이 되겠죠? 그래서 Y가 120, X 플러스 Y의 값은 4 더하기 120이니까 124가 됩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ABC와 삼각형 CBD가 닮은 도형이고 선분 BD는 4cm, 선분 BC는 6cm일 때 선분 AD의 길이는, 자, 이 두 삼각형이 닮은 도형이라고 했으니까 이 삼각형과 닮게 삼각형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대응점 이름을 이렇게 써줍니다. 그럼 선분 BC의 길이 6cm, 선분 BD의 길이 4cm, 그 다음에 여기에 각 B가 공통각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대응변의 길이가 정해졌으니까 이 길이비를 이용해서 선분 AB의 길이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해봅시다. 선분 AB 대 선분 BC는 선분 BC 대 선분 BD. 자, 그럼 얘가 6 대 4인 걸 알았어요. 얘가 6이죠? 그럼 이때 선분 AB의 길이가 얼마인지 찾아봅시다. 4. AB는 6, 6에 36. 따라서 선분 AB의 길이는 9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9cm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길이는 선분 AD의 길이죠. 따라서 선분 AD의 길이는 선분 AB의 길이에서 선분 BD의 길이 빼면 되니까 9 빼기 4는 5cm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정답 1번입니다.